뭐? 쥐똥고추? 난 너 몰라. 난 얘밖에 몰라. 불 볶음면에 소스. 너 원래 이렇게 안 매운 애 친구였니? 잠깐만. 어, 괜찮. 어. 너무 맵다. 아. 아, 진짜 매워. 아. 아, 좋아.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두 개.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좀 중화를 시킬 필요가 있지 않나. 그러기 위해선 오케이, 그럼 설탕. 야, 처음부터 많이 넣을래요, 그냥. 한, 한 큰술? <laughs> 나만 죽을 순 없어요. 자, 이것도 약간 어어어. 아, 좋아! 안 매워! 우와! <laughs> 안 매워! 안 맵다! <laughs> 아, 진짜 신기해. <laughs> 버무리기만 하면 될 텐데요. 크, 지기네. 양이. 아니야, 할 수 있어. 한번 해보자. 이게 하나만 먹, 먹을까? 음? 와, 대박이다. <laughs> 짜자잔. 우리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.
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
Delicious Life Olive.